엽기적인 그녀. 영화 엽기적인 그녀는 2001년에 개봉한 곽재용 감독의 작품으로 전지현, 차태현이 열연한 영화이다. 평범한 대학생 견우는 지하철에서 술에 취해 난동을 부리는 그녀를 만나게 되고, 그녀와 친구 이상 애인 이하의 만남을 유지하며 온갖 사건에 휘말리게 되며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된다. 하지만 그녀는 전 연인과 너무도 닮았던 견우를 통해 전 연인을 잊으려 했고, 견우를 통해 전 연인의 사랑을 잊겠다는 건 사랑한다는 뜻이 아니므로 떠나게 된다. 시간이 흘러 견우는 유학 준비를 하던 중 고모의 주선으로 여성을 만나는데 그녀가 나와 있었다. 전 연인과 헤어진 게 아니라 연인이 사고로 사별했던 것이며, 전 연인은 고모의 아들, 즉 견우와는 고종 사촌지간이었던 것이다. 신승훈의 OST I Believe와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주는 로맨틱 코미디로 인기를 얻어 2016년 2탄까지 개봉되었다. 수상 내역으로는 2001년 청룡영화상, 2002년 유바리국제판타스틱영화제, 2003년 홍콩금상장영화제 등 다수의 영화제에서 수상을 하였다.